안녕하세요, trip쌤입니다. 혹시 차박 영상 보셨나요? 얼마 전 진정한 차박을 한 후 침상을 제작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추운 날씨는 아니었고 바닥에 합판과 매트 두 장을 깔았는데도 느껴지는 한기. 바닥공사와 침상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꼈습니다. 침상 작업을 위하여 나름대로 구상한 내용을 도면으로 작업했습니다. 두께 1.5T 목재를 사용하여 길이는 160, 폭은 90, 높이는 40인 박스 형태로 총 9개의 박스가 생깁니다. 하단에 짐을 보관하면서 침상으로 사용할 용도입니다. 높이는 측면도 하 1단 갯배시 높이를 측정하여 설정했습니다. 길이는 캠핑 밀크박스 2개를 이동식으로 적재하기 위한 공간을 빼고 측정했고, 폭은 기존에 제작한 선반폭을 제외하고 설정했습니다. 중간 칸막이는 세 부분으로 우선 설정했으며 이 부분은 적재 물건을 고려하여 변경할 예정입니다. 상부판은 2개로 제작하여 경첩을 이용하여 여어 닫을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경첩은 무보링 무타공 댐핑 경첩을 구입할 예정입니다. 가장 중요한 사항은 상부판을 부착 시 열고 닫을 수 있게 공간을 비워두고 경첩을 부착하는 것입니다. 부착면에 목재 두께만큼 공간을 두고 안쪽으로 부착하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머릿속에서 구상은 완벽한데 직접 제작하다 보면 문제점들이 나오겠죠. 한편으로 침상 1단은 고정시키고 나머지 1단은 이동식으로 폭을 조절하면서 사용 가능한 침상을 만들까 고민도 하고 있습니다. 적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가변식 침상이 좋은데 생각대로 제작하기에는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유튜브 등을 보면서 계속 고민해야겠죠. 2인승, 2인 취침 가능하게 제작을 해야 하니까요. 아님 솔로 차박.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침상 작업이 마무리되면 꺽쇠와 아대 연결 철물로 지니라보 바닥에 고정할 예정입니다.